안녕하세요. 운동재활박사 최영한입니다. 많은 분들이 목에 탄력이 떨어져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. 얼굴은 괜찮은데 목에 탄력이 떨어져 나이 들어 보이고, 또 어떤 경우 아파 보이기도 하고, 스카프로 가려보려고 해도 올 여름처럼 더울 때는 너무 힘이 들고 속상하셨죠. 그래서 오늘 제가 목 탄력이 떨어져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목탄력을 올려주는 운동을 준비했으니 저와 함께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오늘 알려드리는 목탄력을 올려주는 운동은 목 주변을 마사지와 동적인 스트레칭으로 부드럽게 만들어주고, 목 주변 그리고 탄력이 떨어져 고민인 목 앞쪽과 옆쪽에 대해 집중적으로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, 우리 몸의 탄력은 피부 밑에 근육이 굳어 있거나 힘이 빠져 있으면 탄력이 떨어집니다. 이것을 기억하시고 목의 탄력을 떨어져 보이게 하는 목 주변 근육들을 부드럽고 탄력 있고 힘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손을 이렇게 쇄골 및 윗가슴을 눌러 압박해 주시고 어깨 뒤로 돌리기 열 번 해주겠습니다. 이번엔 어깨 앞으로 돌리기를 열 번 해보겠습니다. 반대편도 윗가슴을 눌러주시고 어깨 뒤로 돌리기를 열 번 실시합니다. 이어서 어깨 앞으로 돌리기를 열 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번엔 목 마사지를 해보겠습니다. 손을 이렇게 목 옆쪽 아랫부위를 지그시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합니다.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 후 목을 좌우로 십 회 움직이며 자극을 올려봅니다. 반대편도 손을 이렇게 목 옆쪽 아랫부위를 지그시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합니다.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 후 목을 좌우로 십 회 움직이며 자극을 올려봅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목 근육이 좀 풀어져 부드러워졌습니다. 이번엔 목 옆쪽 윗부위를 마사지로 풀어보겠습니다. 목 옆쪽 윗부위를 지그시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합니다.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 후 목을 좌우로 십 회 움직이며 자극을 올려봅니다. 반대편도 동일하게 목 옆쪽 윗부위를 지그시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합니다. 이십 초에서 일 분간 압박 후 목을 좌우로 십 회 움직이며 자극을 올려봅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목이 한결 부드러워졌습니다. 다음은 어깨를 움직이며 목 주변 근육의 혈액순환을 촉진시켜 보겠습니다. Ready, go! 오른쪽 어깨 뒤로 돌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이번엔 왼쪽 어깨 뒤로 돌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다음은 양쪽 어깨 뒤로 돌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이번엔 오른쪽 어깨 앞으로 돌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이어서 반대편 왼쪽 어깨 앞으로 돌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다음 양쪽 어깨 앞으로 돌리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목 부위 동적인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. Ready, go! 오른쪽으로 동적인 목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 이어서 반대편 왼쪽으로 동적인 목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
이번엔 오른쪽 한번, 왼쪽 한번 동적인 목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 이번엔 오른쪽 왼쪽 왔다 갔다 동적인 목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목 앞뒤 스트레칭을 해보겠습니다. Ready, go! 머리를 숙이며 목 뒤쪽 동적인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 이어서 턱을 들며 목 앞쪽 동적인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 이번엔 머리를 숙이고 턱을 들며 위아래 목 앞뒤 동적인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 이번엔 머리를 숙이고 바로 턱을 들며 위아래 목 앞뒤 동적인 스트레칭을 십 회 실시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마지막 누워서 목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Ready, go! 바로 누워 힘차게 목을 당기고 천천히 내려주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번엔 옆으로 누워 목 옆 부위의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Ready, go! 옆으로 누워 힘차게 목을 당기고 천천히 내려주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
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번엔 반대편으로 누워 목 옆 부위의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Ready, go! 옆으로 누워 힘차게 목을 당기고 천천히 내려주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바로 누워 목 앞부위 좌우 운동을 해보겠습니다. Ready, go! 바로 누워 목을 당기고 천천히 왼쪽으로 내려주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반대편도 해보겠습니다. 바로 누워 목을 당기고 천천히 오른쪽으로 내려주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이번엔 양쪽 번갈아 해보겠습니다. 바로 누워 목을 당기고 천천히 오른쪽, 왼쪽으로 내려주기를 십 회 실시합니다. 여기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. 네, 여기까지 목 탄력을 올려주는 운동을 저와 함께 해봤습니다. 동작이 어렵진 않은데 생각보다 힘들고 어려우셨죠? 우리가 목 운동은 잘 안 해주니 목이 약해서 운동을 따라하기가 어렵고 힘든 겁니다. 오늘 열심히 하신 분들은 아마 목 주변에 근육통도 좀 있을 것이고요. 하지만 좀 회복된 후에 또다시 열심히 해주시면 차츰차츰 목에 탄력이 생기고 목에 힘도 생기고 여러분의 목에 대한 자신감도 생기실 겁니다. 목 탄력 때문에 고민이셨던 분들, 오늘 알려드린 목 탄력을 올려주는 운동 열심히 해주시고요. 운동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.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